이번 엑스포에는 국악과 세계 음악 공연은 물론 다양한 전시 행사도 마련됐는데요.
전시관에서는 우리 국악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정진규 기자입니다.
영동을 상징하는 대형 천고가 웅장한 자태를 드러내고 국악과 전통문화를 주제로 한 초대형 미디어 아트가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삼국시대 악기부터 조선시대의 편경과 편종, 인공지능이 작곡한 현대적 국악 연주까지 국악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이 한 공간에 담겼습니다.
옛날에 그 선조분들이 이렇게 한 게 굉장히 위대하구나, 이런 악기를 이렇게 해서 한 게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좋았습니다.
이번 엑스포의 전시관은 우리 국악의 뿌리를 보여주는 주제관과 세계 전통 음악을 비교 체험할 수 있는 세계음악문화관, 국악의 첨단 기술을 접목한 미래국악관 등 세 구역으로 구성됐습니다. 전시관을 찾은 관람객뿐만 아니라 해외 연주자들도 국악에서 새로운 영감을 얻어갑니다.
韓国の伝統楽の中のエッセンスも僕らはすごく影響を受けます。日本との例えば韓国との音楽も全くアプローチは違うんですけども、すごく一つになった時にすごくいい音楽が、また新しい音楽ができるっていうことが僕は知ってるので。
각 전시관들은 국악과 세계음악, 전통과 첨단이 공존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Well, I think this is just an amazing uh, opportunity to bring a lot of people together. I think it's very refreshing when you see industry, government, um, corporations, regular people, the arts, music, all coming together to celebrate what makes us unique, which is culture. This is very, very exciting, and I'm very happy to be here.
세대 간에 또 장르 간에 이렇게 해서 다채롭게 이 삼십 일 동안에 아마 국악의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아, 여러 모든 분들이, 우리 국민들이 오셔서 감상하고 즐기고 체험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전통을 잇고 미래를 여는 국악. 이번 엑스포는 국악이 세대와 국경을 넘어 서로 소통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진규입니다.